자, 이, 요 공식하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알고 있다 생각하고 쭉 진행할게요. 그래서 막스 플랑크, 물론 물리학교 다 알고 있었죠, 이거는. 자, 막스 플랑크가 어떤 식으로 진행했나 하면, 어, 그냥 막 시작하는 거예요. 자, K가, 그대로 적어주면 K가 이 파이 over 람다다. 오케이, 됐어. 자, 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K가 이 파이 over 람다고, 이제 파동이니까 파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어, 뭐가 들었냐 하면, 그 다음 또 중요한 공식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기타하고, 그, 저, 고등학교 때 배웠던 기타 정현파 들었죠? 뭐냐면, 정현파가 뭐냐면, 이거 한쪽 끝을 말뚝에 메고, 이거 흔들었을 때 파장이 몇 개 생기나, 그거, 그거 따라, 따져주는 거예요. 정현파에서, 이것도 여러, 여러 가지로 공식 암기하는데, 그 암기, 그, 그 핵심, 그 암기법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요. 반파장의 정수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반파장의 정수배를 곱해주면 뭐가 되느냐 하면 길이가 되는 거예요. 무슨 길이? 이 줄의, 줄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내가 파동역학 처음 들어가기 때문에 천천히 나갑니다. 이걸, 안, 이걸, 이게 나중에 뭐 어디까지 가느냐 하면 그 브래그 그 결정 구조 나오면서 노벨상까지 받아요. 요 간단한 공식이 노벨상 결정 구조를 밝히는 그 공식까지 연결됩니다. 요런 게. 근데 이걸 할 때 기본이 뭐냐면 파장의, 반파장의 정, 파장의 정수배가 아니요. 반파장의 정수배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요거 한번 그려봐요. 자, 조금 빨리 할게요. 자, 요거에 기, 현악기의 두 마디점이라서요. 현악기의 두 마디점에 기타 줄이 이렇게 딱 팽팽하게 있어요. 자, 그러면 기타를, 자, 기타가 이렇게 있으면 가장 기본 파가 뭐겠어요? 탁해가 놓는 거잖아요. 그럼 탁해가 놓으면 이게 요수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탁해가 놓으면 이, 요렇게, 요렇게 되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이게 뭐 반파장이에요, 반파장. 반파장이에요. 요게 핵심이에요. 파장이라면 또 틀려요. 그럼 뒤에 다 공식 틀려요. 그래서 가장 기본 파는 뭐냐면요. 가장 기본 파는, 자, 이거 그려줄게요. 가장 기본 파는 이게 기본 파요. 이렇게 아래로 진동하는 거예요. 이게 기본 파요. 예. 자, 이게, 이게 F가, 주파수가 에프 원이에요. 이게 기본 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이 길이가 이게 L입니다. L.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뒤에 그려줄게요. 예. 자, 그럼 두 번째, 제일 고조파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그 다음에 이제 고, 고조파라는 이야기 쓰잖아요.
그게 이제 한 파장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요렇게 한 파장을 그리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럼 반파장이 몇 개 들어갔어요? 반파장이 두 개 들어간 거예요. 반파장, 파장의 이분의 일, 반파장의 개수로 헤아린다는 이게 핵심이에요. 이걸 자꾸 놓쳐버려갖고 개념들이 뒤에 흘러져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요거는 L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반파장, 그러니까 이분의 람다, 이분의 람다에 곱하기 일이잖아요. 이분의 람다가 하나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 들어가 있는 게 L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L이에요, L. 예. 그 다음 요거는 뭐냐면, 반파장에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반파장 두 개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이게 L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럼 파장이 점점 짧, 짧아지죠. 이 공식 맞추려면. 금방 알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 다음에, 어, 그런 식으로 카운트를 하는 거예요. 자, 파동을 개수를 해야 한다 그랬잖아요. 잘 들었어요. 굉장히. 파동의 개수 도대체 뭘 해야 하느냐면, 요 반파장에, 반파장이 몇 개 들어가요? 요 두 개 들어가 있잖아. 요 하나 들어가 있잖아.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중요한 게 세 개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거면 꼭 한번 그려보세요. 예. 세 개 같으면 이 길이를 삼 등분 해야 돼요. 삼 등분하고 이렇게 됩니다. 자, 한 파장 다 들어갔죠? 한 파장하고 또 반 파장이 더 들어가요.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이런 뭐 진동한다 했을 때 밑에 점선을 그려줘도 돼요. 예. 그럼 이거는 뭐냐면 반 파장이 몇 개 들어갔다? 세 개 들어간 거예요. 그게 길이 L을 형성한다는 거예요. 그럼 파장이 적어져야 되죠. 예. 주파수가 높아지면 파장이 적어져야 되잖아요. 적어서. 어. 이, 이 길이가 줄어들잖아. 됐죠? 이거를 그린다. 한 다섯 번 그려봐야 돼요. 그래 개념이 잡혀요. 예. 그리고 예, 양자역학은 뭐냐면 요, 요, 요렇게 반파장의 개수를 헤아리는 학문이에요. 예. 단순하게 얘기하면. 자, 됐어요? 그러면 자, 그걸, 자, 누가 했느냐 하면 막스 플랑크가 했던 거예요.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그 당시에. 그리고 반파장을 n개를 곱하면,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 하면 이런 거예요. 자, 이렇게. 자, 미리 해줄게요. 용광로에서 빛이 막 나오잖아요. 이제 흑체복사하는데 무수하게 랜덤한 빛이 나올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그러면 이 많은 빛을, 이, 이 빛 파동을 어떻게 카운트할까요? 그래서 어떻게 했나 하면, 여기 입체를 또 생각해야 돼요. 입체를 생각했고, 무수하게 작은 직사각형을, 사각형을, 육면체를 그려요. 그리고 요 안에서 파동을 집어넣, 있다고 생각하고, 이 전체를, 요, 요 무수하게 적은 육면체를 안에 이어갖고, 요 속에 파동이 딱 결맞는 거, 요, 요 안에서 몇 개 되는가, 반파장 카운트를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전부 다 더해주면 되잖아. 근데 옛날에는 이게 연속하게 있다면 적분을 해줬다는 거야. 막스 플랑크는 다 카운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한 거예요. 그럼 먼저 해야 되는 게, 요 무수하게 마, 적은 그 육각형 속에, 육면체 속에 파동이 정수배에 딱 아구가 맞는, 무슨 얘기, 정확하게 그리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이런 걸 이 속에 무수하게, 이걸 적게 하면 더 정밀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속에 이 파동이 딱 결맞는 파동이 요렇게 딱 되든지, 요렇게 되든지, 요렇게 되든지, 요, 그러니까 뭐, 그래서 카운트가 뭐가 중요하죠? 반파장에, 반파장에 정수배 되는 거가 이 속에 몇 개 있는가를 카운트 하겠다는 거예요. 핵심 개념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수식이 전개돼야 돼요. 예. 자, 됐죠? 자, 이, 이거는 빛에 관한 문제입니다. 용광로. 용광로에서 벌겋게 타는 거 보이죠? 그건 뭐죠? 빛이잖아요. 빛. 예. 그래서 자, 빨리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정수입니다. 정수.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간 거예요. 정수요. 자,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요걸 N으로 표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 다음에, 아니, K에다 집어넣어요. 지금부터. 자, 그럼 여기서 람다가 나오죠? 예. 자, 빨리 할게요. 자, 람다는 어떻게 되죠? 람다는 투엘에, 투엘에 N이 되죠. 됐죠? 예. 그 다음에 이 람다를 여기다 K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자, 이걸, 자, 이거를, 어, 집어넣어야 돼요. 자, 그럼 K는, 자, 람다, 람다 대신, 자, 집어넣어야 돼요. 투엘에 N을 집어넣으면 이 파이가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L분의 N에, L분의 N의 파이죠. 이걸 어떻게 잘 적으셔야 돼요? 이 양상을. L분의 파이의 N이 되죠. 뭐가? 파수 벡터가. 파수 벡터가 숫자에 비례, 숫자로 카운트할 수 있게끔 공식이 바뀌어졌잖아요. 어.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이게 이제 K가, 이제 드디어 K 공간으로 옮겨졌어요. 이건 모멘텀 공간이라 그래요. K 공간으로 옮겨졌어요. 그래서 막, 저 대학 일, 이 학년 때 K 공간, 모멘텀 공간, 막, 진짜 그게 와닿지 않아요, 느낌이. 네, 그만큼 중요해요. 자, K 공간으로 옮겨졌어요. K. 자, 항상 이거, 이게, 이게 가장 위대한 공식이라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자, K 공간으로 옮겨졌으면, 이게 이제 K 공간이니까 K 공간에도 X, Y, Z가 있어요. 케이엑스, 케이와이, 케이제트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요거를 다시 N으로, 숫자, N은 숫자입니다. 잊어버리면 안 돼요. N은 일, 이, 삼, 사요. 숫자로 다시 보내주면, 즉, 카운트하는 거예요. 자, 파동의 개수를 카운트하는 거예요. N을 바꿔주면 어떻게 되죠? 이, 아니지. 그렇죠. 케이엘의 파이의, 케이엘의 파이죠. 됐죠? 이것도 잘 써야 돼요. 어, 넘겨주면, 어, L 넘겨주면,
K L I
L에 파이에 K잖아요. 요거 이렇게 쓴 의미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N 숫자도 N이, N이 남바인데 이것도 X축 남바, Y축 남바, Z축 남바 나눠주고, 어, K도 케이엑스, 케이와이, 케이제트도 나눠주고, K 공간을 넘어와 갖고 K 공간 속에서 그 파동의 정수, 파동의 개수를 헤아리겠다는 개념이에요. 예. 그럼 자, 어떻게 해야 빨리 하겠습니다. 자, 미분을 해줘. dx, dny, dnz를 하면 뭐냐면, 자, L분의, L분의 파이의 삼승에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엘엑스, 엘와이, 엘지가 되겠죠. 자, 삼 차원으로 바꿔줘야 돼요. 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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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엘엑스잖아. 엘와이, 엘지. 예. 이거, 이거 어떻게 되냐면, D, 케이엑스, D, 케이와이, D, 케이지. 예. 직각좌표로 바꿔준 거예요. K 공간입니다. K 공간의 파수. 예, 좋아요. 여기까지. 자, 이거는 이 막스플랑크 공식 유도하는데, 유도 과정 중간에 수학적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앞쪽이 더 중요해요. 여기 물리적 개념들이 다 들어있어요. 그게. 예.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동공에서 그 K 공간에 그걸 그림을 그려주면 이렇게 돼 있어요. K 공간에 이쪽이 케이엑스고 케이와이고 케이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뭐냐면 팔분의 일, 항상 이쪽은 이렇게 팔분의 일 엑스와이 좌표에서 그러니까 사상한 배웠잖아요. 근데 삼 차원 하면 팔분의 일 공간입니다. 자, 요, 요 공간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팔분의 일 공간에 구를 상정하는 거예요. K 공간에서. 자, K 공간이 파장 공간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파장에 가는 공간. 그래서 내가 이 공식을 그렇게 중요하다. 파장의 공간에서 이렇게 따져주는 거예요. 이렇게 따져주는데 어떤 식으로 따져주느냐 하면 이 파장의 공간에서 요 속에 들어가는 예를 들면 정육면체를 무한히 많이 집어넣는 거예요. 무지하게 적은 정육면체를 요다가. 그러면 그 정육면체가 바로 N, N의 개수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요, 요 K 공간의 부피 한번 구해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K 공간에 있어서 정형파의 총 개수를 알고 싶은 거예요. 예, K 공간에서 웨이브 개수입니다. 사라지지 않는 웨이브 개수예요. 사라지는 거 아니요. 사라지, 사라지지 않는 웨이브 개수. 그 어떻게 해야 되냐면 K 공간에 요 부피가 얼마 돼요? 일단 부피를 구해줘 보세요. 이게 팔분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의 팔분의 일이잖아요. 근데 이 반지름이 얼마냐 하면 K, K라는 거예요. 이 반지름이. 예, 반지름이 K인 구니까네 음, 간단하죠.
삼분의 사 파이 K 삼승 됐죠. 예. 근데 이게 얼마죠? 팔분의 일이잖아요. 이 전체에서. 팔분의 일이고, 웨이브기 때문에 또 뭐가 들어가느냐 하면 두 개의 polarization이 있어요. 일단 적어줄게요. 팔분의 일에, 예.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 삼분의 사 파이 K 삼승. 자, 이 의미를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이게 팔분의 일인 건 요 지금 방구가, 요 구가 전체 구에서 팔분의 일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구의 부피 팔분의 일, 사분의 삼 K, 여기 V 부피의 팔분의 일. 요거 두 개는 뭐냐면 전자기파가 polarization 방향이, 편광 방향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전자기파는 어떻게 가느냐 하면요. 자, 이거 전자기파는 기본 상식으로 알아놓으세요. 이쪽 수직으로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벡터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벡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E field라 하면 이게 H field라 하면 요 두 개의 곱 형태, 벡터 곱 형태로 곱을 하면 이, 이 두 벡터가 만드는 이 면의 수직 방향으로 소위 Poynting vector라는데 수직 방향으로 에너지가 전파돼요. 빛 속도로. 그게 빛입니다. 그래서 이쪽 두 개 평양, 평강이기 때문에 이를 곱해주는 거예요. 모드 수를. 됐죠? 이게 작년도 다 했어요. Maxwell equation 다 풀고 다 했어요. 어, 작년도 보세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냐면, 단위 K, 요거, 요거 보면, 저 뭡니까? K 공간의 미분이잖아요. 삼 차원 K 공간의 미분, 그러니까 미소한 K 공간 부피당 웨이브의 개수입니다. 요게. 그러니까 단위 K 공간당 웨이브의 개수가 이거요. 그게 뭐냐, 요, 요 개수요. 그러면, 저 요거 브이엑스, 브이와이, 브이지를 엘엑스, 엘와이, 엘지를 V라 바꿔도 되잖아요. 부피. V 바꿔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요거 그대로 적어주면 파이 삼승의 V가 되는 거예요. 자, 다 구했어요. 이렇게 간단해요. 근데 간단하지 않지. 개념이 처음 듣는 사람 매끌매끌하지. 한 번도 웨이브를 깊이 생각 안 해봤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다 왔어요. 자, 그러면 뭐냐 하면, 요, 요, 요 공간에, K 공간에 들어가 있는 웨이브의 개수입니다. 정현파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예. 참 위대하잖아요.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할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진짜, 예. 진짜 이게 대단한 거예요. 어떤 측면에서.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런, 이런 이야기요. 자, 잘 들어보세요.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그 용광로에서 샘물이 녹았어요. 빛이 나올 거 아니요. 그 빛에 이제 이, 이 정현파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빛이 여러 가지 종류, 각 파장 빛이 나오면 여거에다가 각 파장의 빛이 갖는 에너지를 곱해주면 되잖아요. 그럼 토탈 에너지가 나오잖아요. 알고 싶은 거는 파장별 토탈 에너지, 토탈 에너지를 알고 싶은 거예요. 파장의 함수로서의 에너지를 알고 싶은 거예요. 빛 에너지, 어떻더라 이걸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러려면 도대체 이 각 파장들에 갖고 있는, 각 파장이 갖고 있는 평균 에너지를 알아야 돼요. 평균 에너지를.
<laughs> 이거 진짜 매끌매끌한 개념이요. 근데 그걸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맥스웰, 그 뭐냐, 볼츠만이 있어서 알게 된 거예요. 열역학이 그만큼 위대한 거예요. 볼츠만 팩터를 해갖고 자연과학에서 진짜 또 중요한 팩터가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에너지 준위에 점유할 확률, 그걸 계산할 수 있는 팩터가 볼츠만 팩터예요. 자연과학에서 진짜 무지하게 자주 나온 팩터가 볼츠만 팩터로 갖고 간단히 말씀드리면 도대체 이 파동이, 파동이 개수는 다 헤아렸어. 오케이, 돼. 저렇게 하면 돼. 근데 각 파동이 에너지를 얼마 갖고 있느냐 말이죠. 그러면 각 파동이 갖고 있는 에너지의 평균값을 구하면 돼요. 그 평균값에다가 저걸 곱해주면 토탈 에너지가 나오잖아요. 개념 아주 명쾌해요. 근데 어떻게 해? 평균값을 어떻게 구해줘? 에너지 평균값을. 에너지 평균값. 그 에너지 평균값을 구하는데 많은 학자들이 적분을 해줘갖고 깨갱 틀린 거예요. <laughs> 적분을 해줘갖고 에너지가 연속되니까 적분해줘야 된다 생각했는데 막스 플랑크는 적분하지 말고 에너지 평균을 한번 구해보겠다는 거. 무슨 방식으로? 바로 볼츠만 팩터를 이용해서 그게 가능하다는 걸 보여준 거예요.